꽈당 우당탕! 낙상 미끄러짐 사고! 이젠 미끄리노만 슥슥 발라주세요. 욕실에 물기 가득해도 미끄럼 NO! 현관에 빗물 떨어져도 미끄럼 걱정 제로! 미끄러운 욕조도 발바닥이 착 붙어 안전! 베란다 물기 흘러도 넘어질 염려 제로! 슬개골 탈구 걱정되는 강아지도 안심! 우리 가족 안전! 안심 지킴이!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작은 여성이 덩치 큰 사람을 끌 정도로 미끌미끌하지만 미끄리노만 발라주면 반대로 건장한 남자가 끌어도 꼼짝 않네요. 이것이 미끄리노의 놀라운 성능! 쭉쭉 미끄러지는 경사지 미끄리노 발라준 후 내려가 보면 절대 미끄러지지 않죠. 비밀은 바르는 즉시 투명 나노 폴리머가 표면에 빈틈없이 미세한 불규칙막 형성, 수막 현상 막고 마찰력 up! 미끄럼 방지 효과 up up up!
너무 쉬워요. 쓱쓱 발라만 줬는데 미끄럼 방지 효과가 진짜 좋아요.
여기에 투명막 코팅 효과로 때가 잘 끼지 않는 오염방지 효과까지 두 가지 기능 동시에! 더러운 먼지 물 뿌리면 오염까지도 싹 씻겨나가는 효과! 비싸고 어려운 시공 전문가 NO! 슥슥 바르기만 하세요. 미끄러지기 쉬운 상가 화장실, 물이 많아 넘어지기 쉬운 식당 주방, 미끄러운 대리석, 타일 깔린 커피숍, 호프집도 모두 모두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주방에서 넘어져 크게 다친 분이 계셨거든요. 미끄리노가 필수예요.
미끌미끌 비눗물 너무 미끄럽죠? 하지만 미끄리노를 바른 후엔 와우! 비눗물에도 미끄러지지 않죠? 스며들지 않는 코팅력! 청소도 쉽겠죠? 강아지 다니는 곳에 발라주면 미끄러지지 않아. 슬개골 걱정 NO! 혼자 지내시느라 낙상 위험 큰 어르신 욕실에도, 욕조에도, 맨발에도, 신발에도 미끄럼 방지는 미끄리노로 안심!
미끄럽지도 않고 때가 안 껴서 욕실도 정말 깨끗해졌어요.
미끄럼 없도록 마찰력 높여주는 마찰계수 두 배 증가! 공인기관 테스트 확인! 타일, 대리석, 장판, 다양한 재질 오케이! 청소를 해도 오랜 시간 동안 유지! 미끄럼 방지, 오염 방지 시공비 이젠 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셀프 바르기 오케이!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본품 롤러까지 더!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무려 두 세트! 두 세트를 다! 고가의 미끄럼 시공을 이 가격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꽈당 우당탕! 낙상 미끄러짐 사고! 이젠 반드시 꼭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바르세요. 달리다가 멈추어도 미끌미끌. 하지만 미끄리노만 발라주면 바로 멈출 수 있습니다. 이것이 미끄리노의 놀라운 성능. 낙상사고 위험한 욕실도 미끄리노. 장마철 물기로 넘어지기 쉬운 현관도 미끄리노. 넘어지기 쉬운 욕조도 미끄리노. 맨발에도 신발에도 미끄럼 방지는 미끄리노로 안심.
욕조에서 넘어져 머리 다치면 큰일이잖아요. 식구들을 생각해서 미끄리노 사서 발랐더니 이야, 효과 너무 좋네요.
비밀은 바르는 즉시 투명 나노 폴리머가 표면에 빈틈없이 미세한 불규칙막 형성, 수막 현상 막고 마찰력 up! 미끄럼 방지 효과 up up up! 여기 투명막 코팅 효과로 때가 잘 끼지 않는 오염 방지까지 두 가지 기능 동시에! 사고 많은 건물 계단에도 안심 안전! 오염 방지 효과로 청소도 쉬워지는 효과! 어린이 있는 가정, 연로한 분 계신 가정은 더더욱 필수! 미끄리노! 비싸고 어려운 시공 전문가 NO! 슥슥 바르기만 하세요. 미끄러지기 쉬운 상가 화장실, 물이 많아 넘어지기 쉬운 식당 주방, 미끄러운 대리석, 타일 깔린 커피숍, 호프집도 미끄럼 방지, 오염 방지 시공비 이젠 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셀프 바르기 오케이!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본품 롤러카치 더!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무려 두 세트! 두 세트를 다! 고가의 미끄럼 시공을 이 가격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꽈당 우당탕! 낙상 미끄러짐 사고! 이젠 미끄리노만 슥슥 발라주세요. 욕실에 물기 가득해도 미끄럼 NO! 현관에 빗물 떨어져도 미끄럼 걱정 제로! 미끄러운 욕조도 발바닥이 착 붙어 안전! 베란다 물기 흘러도 넘어질 염려 제로! 슬개골 탈구 걱정되는 강아지도 안심! 우리 가족 안전! 안심 지킴이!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작은 여성이 덩치 큰 사람을 끌 정도로 미끌미끌하지만 미끄리노만 발라주면 반대로 건장한 남자가 끌어도 꼼짝 않네요. 이것이 미끄리노의 놀라운 성능! 쭉쭉 미끄러지는 경사지에 미끄리노 발라준 후 내려가 보면 절대 미끄러지지 않죠. 비밀은 바르는 즉시 투명 나노 폴리머가 표면에 빈틈없이 미세한 불규칙막 형성, 수막 현상 막고 마찰력 up! 미끄럼 방지 효과 up up up!
너무 쉬워요. 쓱쓱 발라만 줬는데 미끄럼 방지 효과가 진짜 좋아요.
여기 투명막 코팅 효과로 때가 잘 끼지 않는 오염방지 효과까지 두 가지 기능 동시에! 더러운 먼지 물 뿌리면 오염까지도 싹 씻겨나가는 효과! 미끄리노 논슬립 코트 본품 롤러까지 더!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무려 두 세트! 두 세트를 다! 고가의 미끄럼 시공을 이 가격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